에? 어른은 월남전 참전했잖소.
음,
에? 어머니도 간호사로 간 거 아니죠, 아버지하고.
음,
에? 근데 보면 육이오 참전하고 육이오 참전하고 월남전 갔는데 십 원 다 주고 다 호적을 다 밀어가지고 어떻게 된 거예요, 이거?
음,
명수야 씨 육십오 년도 간 거 알죠? 일 차로. 최명수이 육십오 년도 월남전 갔어요, 명수야 씨가.
어, 어,
명수야 씨도 사진 다 들고 있다고. 최명수이 알죠? 보릿공장.
음,
그 양도, 그 양반도 월남 갔다는데, 우리 어머니는 월남 안 갔나? 간호사로 갔는데.
음,
맞잖아요.
그렇구나.
호적을 다 밀고 보면 다 기록을 파쇄하고 보면 대우를 안 해주면 이거 대한민국 살 의미가 없어. 대한민국은 인민공화국이야. 나 김일성 만세하고 싶어 지금. 어? 나 김일성이 만세하고 싶다니까. 김일성이가 광복군이지 씨발 뭐 이승만이고 광복군이나? 개새끼들.